자, 바라조기입니다. 바라조기. 자, 중간 사이즈, 속 사이즈. 자, 큰 것도 한, 한두 마리 섞여져 있네요. 요런 거 보시면 안 됩니다. 요런 것은 많지 않아요. 한두 마리고, 한 마리씩이고, 한 상자 해야 한 마리 갑니다. 자, 속씨알 보셔야 되고, 대가리 띄고 튀김으로, 조림으로, 말려가지고 조림으로 쓰셔도 되고요. 젓갈도 좋고, 속은 좀 잘고, 약 십여 마리, 이십 센티미터 금방 되는 것들이 십여 마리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 보여드릴게요. 큰 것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약 십여 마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것들이 중간, 속은 작고, 자, 이렇게 막 섞여져 있는 생물 참조기예요. 맛으로 드셔야 됩니다. 안강망 바라조기예요. 자, 칠석, 일곱 줄로 칠석, 이쁘게 남은 칠석조기입니다. 자, 속씨알 십칠, 십팔, 십칠, 십팔 센티미터 나오고요. 속씨알, 예, 겉씨알이에요. 큰 거, 작은 거 보여드릴게요. 작은 거 십칠, 십팔, 십칠에서 십팔 센티미터 되고요. 겉씨알, 겉씨알 이십삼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, 다섯 마리, 다섯 마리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, 그 사이드는 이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친구들, 이십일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 나오네요. 자, 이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것이 약 사십여 마리. 속씨알 십칠에서 십팔 센티미터 나오고요. 겉씨알 큰 것들 이십 센티미터 이상, 이십이 센티미터 나오네요. 사십여 마리 되는 칠석조기입니다. 풀치, 실치, 갈치 새끼입니다. 풀치인데 씨알 좋은 것이 몇 마리 들어가 있어요. 구워 드시, 뭐 이거, 이거 뭐냐. 구워 드실 만한 것이 몇 마리 됩니다. 자, 손가락 이, 두 개짜리, 두 개에서 두 개 반 사이 되는 풀치 실치예요. 자, 여기도 손가락 두 개 이상 되네요. 말려가지고 쓰시면 겨울에 좋습니다. 풀치입니다. 자, 한띠 갈치입니다. 띠 하나짜리 가정집에서 무난히 쓰시기 좋은 한띠 갈치, 손가락 세 개 전후되고요. 옆집 거 바로 나간 거 속씨알 보여드릴게요. 손가락 세 개씩 되는 한띠 갈치예요. 조개하고 같이 잡혀서 비늘 많이 벗겨져 있습니다. 참고하십시오. 자, 한띠 갈치 손가락 세 개씩 나오네요. 자, 손가락 세 개 나오는 한띠 갈치예요. 자, 오미갈치입니다. 한 상자 다섯 마리들은 약 한 사지 되는, 약 한 사지 되는 오미갈치, 마리갈치. 자, 이런 사이즈 좋네요.
자, 오미갈치 약 한 사지 되는 싱싱합니다. 아주 좋네요. 한 상자 다섯 마리 드는 오미갈치예요. 이쪽에 엎어진 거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이놈 좀 더 크고, 이놈 좀 더 크고, 친구도 사이즈 괜찮고, 이놈 조금 작고. 자, 오미갈치입니다. 자, 이십 미 갑오징어, 생물 갑오징어입니다. 선도 차이 있고요. 이렇게 막 잡은 것도 있고 조금씩 차이 있습니다. 고기들이 이십 미 살얼었네요. 날이 추워가지고 살얼었습니다. 아, 사이즈 좋은 한 상자 이십 마리들은 갑오징어입니다. 붕장어입니다. 거의 드문 사이즈입니다. 이런 사이즈들 약으로 드셔야죠. 보약으로 손질해가지고 뼈 발라가지고 보내드리겠습니다. 탕으로 구이로 쓰시고요. 푹 구워 드셔도 좋고 매운탕으로 쓰셔도 좋습니다. 총 열한 마리 들었네요. 이걸 보통 상자로 많이 찾으시니까 열한 마리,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 자, 세 마리 조금 작고요. 작다고 해도 키로 다 되고, 이런 것들은 그냥 키로들 넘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붕장어 큰 사이즈예요. 관하고 자랭이, 자랭이 싱싱한 자랭입니다. 횟감으로 전무침으로 쓰기 좋고요. 새꼬시로 드셔도 좋습니다. 뼈째 싱싱하네요. 위씨알, 위씨알 큰 것들, 속씨알 작은 것들. 자, 다시 이렇게 엎으면 또 담아야 됩니다. 자, 자랭이에요. 싱싱한 횟감. 삼십 미 파병어입니다. 상처난 친구들 삼십 미 조림으로 쓰시면 좋아요. 삼십 미 파병입니다. 사이즈 큰 대신 상처가 좀 심하네요. 이렇게 꼬랑지 없는 친구도 있고요. 삼십 미 조림으로 쓰시기 좋은 삼십 미 파병어예요. 자, 파병어입니다. 이십 미, 이십 미 파병어 기스나고 상처난 거. 오이구야, 이거 왜 이렇게 크냐. 크기 차이 있어요. 여기 이십 미에서 좀 작다고 하는 거, 이게 평균적인 사이즈입니다. 이십 미 상처나고 찢긴 것들 한 상자 이십 미 조림으로 회로 쓰실 수도 있어요. 한쪽은 자, 쓰시기 나름입니다. 이쪽은 사이즈 좋고요. 사십 미, 사십 미 파병어 상처난 친구들이에요. 이렇게 상처나 있고 한 상자 사십 마리들은 상처난 파병어입니다. 기스 났네요. 이런데 이렇게. 자, 이놈 또 조금 더 큰 거 이렇게 상처난 친구들, 상처 큰 심한 거 아까 방금 전에 한 마리 있었어요. 그렇게 몇 마리 있습니다. 상처 심한 거 친구들.
자, 파병어 지느러미 이렇게 찢기고 뜯어진 친구들, 상처난 친구들 파병어 사십 미 이십 미입니다.